오늘 승리 축하드립니다, 박무빈 선수.
감사합니다.
먼저 승리 소감부터 좀 들어볼게요.
네, 일단 뭐 저번에 농구영신이라는 좀 특수한 경기를 하면서 좀 피로도가 솔직히 쌓이긴 했는데 그 경기를 이기기도 했고 어찌됐든 또 이렇게 상승세를 이어가려면 오늘 같은 경기부터 다시 집중해야 된다고 이제 뭐 감독님, 코치님 그리고 주장 재석이 형 필두로 좀 많이 그런 정신을 주입시켜 주셔서 잘 마무리한 것 같습니다.
그 팀이 가드들이 많잖아요.
네.
네, 근데 뛰는 시간이 조금 부족하다고 생각은 안 하세요?
사실 <laughs> 뭐 선수면은 당연히 뭐 출전 시간에 대해서는 뭐 더 많이 뛰고 싶고 제가 더 활약하고 싶은 건 있는데 어찌됐든 팀 구성상 말씀해주신 것처럼 가드 포지션이 많기 때문에 제가 많이 뛴다면 너무 좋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제가 할 수 있는 역할을 하고 그거를 좀 조화롭게 맞춰가야지 나중에 플레이오프라든지 그런 높은 무대에서 좀 좋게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계속 지금도 맞춰보고 있는 중인 것 같습니다.
베스트로 나오고 아니면 식스맨으로 나올 때, 멤버 체인지에서 나올 때 그 마음가짐은 뭐 똑같겠지만 좀 어때요? 베스트로 나올 때 어떤 마음을 가지고 나오는 거죠?
베스트로 나오면 이제 사실 어찌됐든 승부는 4쿼터에 결정이 나는 거긴 하지만 1쿼터에 좀 그렇게 흐름을 잡아가는 게 경기에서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처음부터 막 한 10점, 20점 지고 나가는 경기가 되면 마지막까지 좀 어려우니까 그렇지 않게 좀 처음부터 좀 승부 아닌 승부를 보려고 하는 마음가짐으로 나가는 것 같고 식스맨으로 나갈 때는 그게 제일 어려운 부분이긴 한데 사실 식스맨으로 나가면 좀 팀이 좀 힘들거나 아니면 좀 위기인 상황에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미스 없이 좀 꾸준히 일부터 하자는 생각으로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식스맨은 잘 안 해봤죠?
잘 안 해보긴 했는데
그죠? 예.
예.
아예 안 해보진 않았습니다. <laughs> 네.
그 2024년도 농구 영신을 정말 멋지게 마무리했습니다. 그럼 지난해 끝을 굉장히 잘 보냈던 현대모비스인데 오늘 경기가 2025년 첫 경기였단 말이에요. 특히 뭐 아시겠지만 뱀띠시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을사년 하면서 뱀띠 선수들도 앞서 좀 보여드렸는데 뭐 워낙에 잘 아시겠지만 유기상 선수 또 양준석 선수 같은 2001년생이고 뱀띠입니다. 오늘 경기 앞두고 좀 그런 점은 없었나요? 이 뭔가 라이벌 의식이라든지 이런 동갑내기 선수들을 상대하는 경기였는데 좀 마음가짐이 어떻게 좀 달랐을지 궁금합니다.
네, 뭐 사실 말씀해 주신 것처럼 준석이랑 기상이는 워낙 뭐 중학교, 고등학교 어릴 때부터 계속 같이 해오고 경쟁해왔던 친구들이고 이렇게 또 프로에 와서 프로라는 무대에서도 이렇게 맞붙을 수 있다는 게 시내에서 서로 연락도 하지만 정말 감사한 일이고 또 말씀해 주신 게 모두 맞는 것 같아요.
네.
어떻게 보면 준석이, 기상이가 잘할 때 같은 친구로서 기분이 좋기도 하고 아니면 같은 농구 선수로서 그런 경쟁심이나 좀 그런 게 불타기도 하고 해서 정말 좋은 관계로 지금까지 잘 지내고 있고 앞으로도 쭉 뭐 친하지만 경기 때는 또 열심히 하는 그런 좋은 관계로 남고 싶습니다.
외국인 선수 두 선수가 이제 골밑이 굉장히 좋잖아요.
네.
그럴 때 조금 든든하지 않아요?
네, 너무 든든하죠.
<laughs> 그리고 좀 손발 맞추는 건 없어요? 그 선수들하고?
네, 많이 맞추죠. 비시즌 때부터 계속 맞춰왔고 어찌됐든 게이지 프림 선수는 뭐 저랑은 작년부터 했고 그 전에 뭐 3년 전부터 와서 계속 같이 하고 있어서 좀 더 편한 부분이 있는데 이제 숀롱 선수는 예전에 있었지만 그때 있었던 멤버들이 거의 없기 때문에 저도 처음이고 그래서 비시즌 때부터 그 선수가 뭘 잘하고 어떤 거 할 때 좀 힘들어하고 그런 거를 좀 많이 파악했었고 지금 시즌 치르면서도 계속 좀 더 그 선수가 잘할 수 있게 어떻게 보면은 숀롱 선수가 잘해야지 저희 팀도 더 살아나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많이 맞추고 연습 때부터 좀 많이 해보는 중입니다.
그러면 그 숀롱 선수와 프림 선수가 지금 올 시즌 보면 거의 20분씩 번갈아 가면서 나오고 있는데 두 선수가 특성이 좀 다르잖아요. 그럼 가드로서 좀 이 선수가 나왔을 때와 또 다른 선수가 나왔을 때 그 접근 방식이 좀 다를 것 같은데 프림 선수와 숀롱 선수 좀 각각 어떻게 좀 접근하시는 식으로 경기를 대처하십니까?
일단 게이지 프림 선수는 워낙 잘 뛰어주기 때문에 그렇게 좀 수비 이후에 속공 트랜지션 상황에서 좀 많이 봐주려고 하고 그런 거를 할 때 좀 많이 컨디션이 up되는 선수기 때문에 그런 거 위주로 많이 하고 그리고 또 중거리 슛이 워낙 그런 정확한 선수니까 그런 부분 많이 살려주려고 하고 있고 숀롱 선수는 어찌됐든 포스트나 그런 1대1 부분에서 거의 1대1로는 막을 선수가 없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제일 좋은 부분은 어찌됐든 더블 팀이나 그런 상대 help 수비가 왔을 때 빼주는 능력이 워낙 좋아서 이제 숀롱 선수를 믿고 준 다음에 반대로 이제 그때는 저희가 좀 밖에서 많이 움직이는 방법으로 그렇게 좀 계속 맞춰가고 있는 중입니다.
예. 네. 아. 그렇군요. 앞서 저희가 양준석 선수 이야기했는데 지난번에 인터뷰할 때 양준석 선수 롤모델로 그 할리버튼 선수를 뽑았단 말이에요.
네.
혹시 보셨나요?
아니요, 보지 못했습니다.
네. 그러면 혹시 롤모델 선수가 있으시다면 박무빈 선수의 롤모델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근데 저는 뭐 사실 고등학교 때부터 계속 말해왔었는데 이제 LG에 오늘 아쉽게 못 나왔지만 두경민 형, 경민 형이 제 롤모델이었고 계속 어떻게 보면 맞대결을 해보고 싶고 롤모델과 맞붙는다는 게 정말 좋은 그런 자극이기 때문에 그러고 싶은데 지금 형이 좀 아파서 네, 좀 제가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예. 아. 예, 예. 네, 네네. 그렇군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2025년 새해가 밝았고 오늘 첫 경기 잘 승리로 시작을 하셨습니다. 오늘 이 홈 경기에서 팬들도 많이 찾아와 주셨는데 한 말씀 들어보고 인터뷰 마치겠습니다.
네, 이렇게 2025년이 벌써 다가왔고 또 1월 1일도 지나가고 계속 이제 2025년도 마지막을 향해 달려갈 텐데 어찌됐든 농구도 지금 이제 3라운드 막바지지만 4, 5, 6라운드 남았고 제일 중요한 플레이오프도 남았으니까 정말 많은 팬분들이 점점 많이 찾아와 주시는 게 느껴져서 너무 선수로서 감사할 따름이고 농구하면서 더 신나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앞으로 저희가 더 많이 승리하고 팬분들과 함께 높은 곳에서 마무리할 테니까 앞으로는 더 많이 찾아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부상 없이 활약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